여름 장마는 끝없이 이어지는 것 같았다. 비는 쏟아져 내리며 강둑을 하얗게 뒤덮었다. 가게 문을 급히 닫고 이불을 둘러쓰고 침대에 웅크리고 앉아 비가 빨리 그치기만을 기다렸다. 나는 이런 지루한 장마비가 정말 싫었다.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증오에 가까웠다. 내 인생의 모든 불행이 바로 이런 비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남편을 죽인 여자. 이것이 마을 노인 몇몇이 나를 향해 내린 평가였다. 나는 무시하고 넘겼다. 나는 이제 막 어른이 된 아가씨였고 남들의 말 따위에 신경 쓸 필요가 없었다. 나는 모든 소문을 무시했고 자연이 내게 준 모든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눈처럼 하얗고 부드러운 피부, 탄탄한 긴 다리, 가느다란 허리, 그리고 아주 매력적인 얼굴. 모든 것이 잘 익은 과일처럼 완벽했다. 칠 년 전 내가 열여덟이 되던 해에 나는 나보다 다섯 살 많은 건장한 청년의 청혼을 받아들였다. 그는 인근 마을에서 가장 유서 깊고 존경받는 가문 출신이었다. 결혼식 날 나는 행복에 취해 있었고 반쯤은 부끄러움에 반쯤은 호기심과 흥분에 차 있었다. 열여덟 살의 나는 마치 벼 이삭이 여물어가는 시기의 곡식처럼 활기로 가득 차 있었다. 밤이 되어 신방의 문이 닫히자 그가 나를 마치 굶주린 소처럼 덮쳐올 줄 알았다. 그러나 그가 술 냄새를 풍기며 비틀거리며 방으로 들어와 옷을 대충 벗고 침대에 벌렁 누워버렸다. 분노와 억울함이 뒤섞여 나는 눈물을 흘렸다. 밖에서는 천둥과 번개가 치고 비는 점점 더 거세졌다. 정신을 가다듬고 나는 그를 바라보았다. 희미한 불빛 아래 그의 탄탄한 몸을 바라보며 호기심이 생겼다. 그의 몸은 마치 조각상처럼 아름다웠다. 구릿빛 피부, 높이 솟은 가슴 근육, 길고 근육질의 팔과 다리, 그리고 짧은 속바지가 감싸고 있는 탄탄한 허리까지. 그와는 달빛 아래에서 이야기를 나눈 적도 여러 번이었고 그는 나에게 여러 번 입을 맞췄다. 그러나 그의 손이 점점 아래로 내려갈 때마다 나는 그의 손길을 막았다. 그는 교양 있는 남자였기에 내가 거부하자 그만두었다. 그도 몰랐겠지만 그의 열정에 휩싸였을 때 나도 몹시 그리웠다. 하지만 이게 뭐야? 나는 그의 몸에서 끔찍한 이상을 발견하고 경악에 찬 비명을 질렀다. 가슴이 오르내리지 않았다. 심장이 뛰지 않는 것이다. 나는 그를 흔들며 소리쳤다. 그의 부모님이 눈이 휘둥그레진 채 신방의 문을 열고 들어왔다. 이웃 사람들도 달려왔다. 사람들은 그를 병원으로 옮겼지만 이미 늦었다.
의사는 그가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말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신혼 첫날 밤에 나를 두고 떠나다니 어쩌면 그렇게 잔인할 수 있을까? 모두 내 탓이었다. 자존심을 세우며 그를 한 시간이나 외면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지도 몰랐다. 남편의 장례를 치르고 나는 친정으로 돌아왔다. 시어머니와 시아버지가 나를 살인자 보듯 바라보았다. 그 집안의 유일한 아들을 앗아간 자로 생각할 만도 했다. 그렇게 나는 열여덟 배 과부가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나를 비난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그들의 예언이 맞았음을 확인하고 있었다. 나는 그저 속으로 내 신세를 한탄하며 눈물을 흘렸다. 그 후 일 년이 지났고 친척들의 위로 덕분에 나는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다. 마을의 여자들은 나를 절반은 경멸하며 절반은 질투하는 듯 바라보았다. 나는 그 시선 따위에 신경 쓰지 않았다. 오히려 남자들이 나를 바라보는 욕망 어린 시선이 어쩐지 기분 좋았다. 늙은 남자든 젊은 남자든 그들의 눈에는 마치 나를 집어삼킬 듯한 욕망이 가득했다. 겉으로는 냉정하게 보였지만 나도 그들의 시선에 묘한 흥분을 느꼈다. 달빛 아래 샘개다가 물을 튕기며 씻을 때면 나의 피부 위로 달빛이 은빛 광채를 만들어냈다. 그곳은 아직 한 번도 남자의 손길이 닿지 않은 순결한 곳이었다. 그 순간 만약 어떤 남자가 나에게 무리하게 다가온다면 나도 그저 자연의 본능에 맡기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다시 결혼을 하게 되었다. 아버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어머니는 눈물로 나를 바라보며 우리 딸이 너무 고생했어 라고 말했다. 신랑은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고모의 주선으로 군에서 꽤 명망 있는 가문의 아들이라고 했다. 나는 아무 감정 없이 멍하니 있었다. 아버지가 얘는 원래 감정이 무딘 아이다 라고 하셨다. 나는 운명처럼 받아들이며 순순히 결혼식에 임했다. 결혼식 후 고모가 나를 신랑의 방으로 데리고 갔을 때 나는 멍하니 서 있었다. 그가 내 앞에 있었지만 얼굴은 어른 같아도 몸은 아이처럼 왜소했다. 나는 당황했지만 눈물도 나지 않았다. 이미 너무 많이 울어버린 탓에 눈물은 가슴 속에서 짠맛으로 남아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과감하게 스스로 옷을 벗고 불쌍한 남편을 품에 안았다. 잠시 후 내가 손을 뻗어 피할 새도 없이 그는 다시 나를 바닥에 내리쳤다. 내 몸은 그의 무게에 눌려 바닥에 단단히 고정되었고 내 두 팔은 머리 위로 억지로 잡혀 올라갔다.
두 다리는 그의 강한 허벅지 사이에 단단히 묶인 채 꼼짝도 못했다. 나는 처음 느껴보는 이상한 감각에 숨이 거칠어졌다. 눈을 감고 있었지만 나는 머릿속에 그려지는 장면이 명확했다. 잠시 후면 이 노련한 남자가 나에게 첫 남자의 맛을 가르쳐 줄 거라는? 이 미친놈들, 음탕한 것들아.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이빨 사이로 새어나오는 소리처럼 나를 현실로 돌아오게 했다. 나는 급히 부엌 구석으로 몸을 숨기고 시아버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서 있었다. 정신을 차린 나는 곧장 어두운 밤 속으로 달려나갔다. 큰 길을 따라 끝없이 달리며 빗방울이 얼굴에 부딪히는 것도 신경 쓰지 않았다. 얼마나 달렸는지 모른 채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나는 강둑 앞에 서 있었다. 빗물이 하얗게 뒤덮은 강물 위로 눈물이 쏟아졌다. 나는 하늘을 원망하며 울부짖었다. 어째서 나를 이토록 잔인하게 벌하는가? 슬픔과 억울함에 몸서리쳤다. 강의 신이시여, 이 순결한 몸을 바치오니 저를 용서하고 모든 죄악을 씻어주소서. 저를 저주스러운 운명에서 해방시켜 주소서. 더 이상 수치와 비애가 없는 곳으로 보내주소서. 내 머리가 무거워지며 의식을 잃어갔고 나중에 눈을 뜨니 내가 어디선가 낯선 초가집 안에 누워 있었다. 내가 어디에 있는 거지? 정신이 들었구나, 아이야. 부엌에서 들려오는 할머니의 목소리였다. 나를 구해준 사람은 바로 이 할머니였다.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구해준 분이었다. 왜 저를 구하셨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데. 그러나 나는 여전히 살아남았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 이 할머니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지만 나는 여전히 할머니가 물려주신 강가의 작은 찻집에서 혼자 살아가고 있다. 벌써 여섯 해가 흘렀다. 똑똑똑, 누구세요? 이제 막 어둑어둑해졌지만 나는 여전히 문에 잠금 장치를 걸고 있었다. 빗속에 강개는 사람 하나 없었다. 문을 열어보니 헌옷이 된 군복을 입은 키 큰 남자가 서 있었다. 그의 절뚝이는 걸음걸이를 보고서야 안심하고 그를 안으로 들였다. 잠시 비 좀 피하게 해주세요. 나는 묵묵히 손님에게 차를 내주고 창밖의 빗줄기를 바라보았다. 이 비가 언제 그칠지 알 수 없었다. 술이 있나요? 한 모금 부탁드립니다. 술 기운이 돌자 그는 더 대담해진 듯했다. 같이 한잔해요. 혼자 마시려니 너무 적적해서. 에이, 뭐, 그럼 마시죠. 얼마 지나지 않아 술병이 거의 비워졌다. 남편분과 아이들은 어디 있나요? 나도 모르게 혼자라는 말을 흘려버렸다. 후회가 밀려들었다. 그냥 남편이 곧 돌아온다거나 아이들이 마을에 놀러 갔다고 말했으면 더 나았을 텐데.
그런데 왜 이 남자는 나를 그렇게 뚫어지게 바라보는 걸까? 각진 얼굴에 다부진 턱, 살짝 당황한 듯한 표정이었다. 그가 불안해하는 것을 보고 나는 말했다. 피곤하시면 잠깐 여기서 쉬셔도 돼요. 내가 말을 끝내자마자 강한 바람이 몰아치며 창문이 세차게 닫혔고 불빛이 흔들리다가 꺼져버렸다. 어둠 속에서 나는 손전등을 찾으려 손을 뻗었지만 그 남자의 손을 건드리고 말았다. 그리고 그가 내 손을 따뜻한 손으로 감싸는 것을 느꼈다. 그의 손이 나를 단단히 끌어안았다. 나는 벗어나려 몸부림쳤지만 힘센 그를 이길 수는 없었다. 그만, 그만해요? 나는 힘없이 말했다. 대답 대신 그가 내 입술을 거칠게 덮쳐왔다. 거친 숨결과 함께 술 냄새가 짙게 풍겼다. 그의 숨결에 내 얼굴이 닿는 순간 나는 마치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 없었다. 그리고 나는 천천히 그의 팔에 안겨 침대로 올려졌다. 익숙한 내 침대. 아직 가슴이 가라앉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그의 무거운 몸이 내 위로 덮치는 것을 느꼈다. 침대는 그 무게에 삐걱거렸다. 그리고 나는 그저 기다리고 있었다. 강한 술의 힘, 그리고 그 남자의 애정 어린 손길이 나의 감춰졌던 욕망을 깨웠다. 성숙한 내 몸이 숨겨둔 열망이 밤의 어둠 속에서 일렁였다. 비바람이 멎은 후 그는 내 곁에 누워 조용히 속삭였다. 네가 이미 그런 줄 알았는데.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내가 두 번의 결혼을 했지만 여전히 순결을 지켰다는 걸, 나와 여자의 경계가 아직도 남아있다는 걸. 나는 조용히 눈물을 훔치고 있었다. 그가 나의 순결을 알게 되자 그의 손길은 더욱 조심스럽고 다정해졌다. 사 년 후 어느 오후 강가에서 한 모자가 준비를 하고 있었다. 세 살 정도 된 귀여운 남자아이가 엄마의 옷자락을 당기며 강 건너에서 다가오는 배를 가리켰다. 엄마는 그를 한동안 바라보며 행복에 찬 눈으로 말없이 웃었다. 그리고 군복을 입고 절뚝이는 걸음으로 다가오는 그를 향해 조용히 바라보았다. 아빠, 아이의 목소리가 강가에 울려 퍼졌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신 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희가 함께 나누고 싶어요. 지금은 이만 방송을 마쳐야 할 시간이 되었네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